안녕하세요. 돈되는 꿀팁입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만 실천해도 전기세 삼십 퍼센트 이상은 줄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에어컨 가동할 때 강풍부터 시작해보세요. 처음에 에어컨을 강풍으로 틀면 희망 온도에 빨리 도달해서 실외기 작동을 멈출 수 있어서 전기세 절약에 도움됩니다. 두 번째, 에너지 소비 효율 높은 등급의 가전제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에서 오 등급이 있는데 일 등급과 오 등급의 전기요금 차이는 무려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세 번째, 엘이디 조명 교체하기입니다. 엘이디 등은 백령들보다 수명이 오십 배 이상 긴 편입니다. 전기요금은 무려 육십 퍼센트나 절감이 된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플러그인 뽑아두기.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플러그인을 꽂아두고 다닙니다. 꽂아두면 대기 전력이 미세하게 흐르기 때문에 전기세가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제품을 쓰지 않을 때 뽑아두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네 가지만 실천해도 나의 전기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좋은 정보 전달받았다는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통해 나의 돈을 절약할 수 있는 정보 공유 받아보세요.